우리는 풍성한 생명축제와 뜨거운 부흥회로 정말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루가 지났죠. 그 뜨거워진 마음을 가지고 각자의 삶의 자리로 돌아갔을 때에 어떠셨습니까? 부흥의 감격이 하루의 삶 가운데 충만하던가요? 아니면 생각보다 차가운 현실의 바람에 사그러들진 않았습니까? 진짜 신앙은 산 위에서가 아니라 산 아래의 일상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열왕기하 팔 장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그 다음을 어떻게 살아갔는지 두 가지 정반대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끝까지 순종하여 모든 것을 회복받은 수넴 여인입니다. 수넴 여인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은 은혜와 경고를 잊고 세상과 타협하여 무너져버린 하사엘과 유다의 왕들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받은 그 뜨거운 은혜의 불씨를 어떻게 순종이라고 하는 기름으로 계속 타오르게 할지 깨닫는 귀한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기억하셔야 될 것은 은혜를 기억하고 말씀에 순종할 때 회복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오늘 말씀의 첫 번째 주인공은 수넴 여인입니다. 이 여인은 열왕기하 사 장에서 엘리사를 통하여 아들을 얻습니다. 그리고 또 그 아들이 죽었다 다시 살아납니다. 놀라운 기적이죠. 사람이 어떻게 이런 기적을 경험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큰 은혜를 받았던 그녀의 인생, 그래서 탄탄대로입니까? 아니요. 그의 삶 가운데 흉년이 찾아옵니다. 일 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말을 하죠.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칠 년 동안 임하리라. 여러분, 아무리 큰 은혜를 받았다 하더라도 우리의 삶에 흉년이 찾아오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수넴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흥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다고 하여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흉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할 때 이 수넴 여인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말씀에 즉시 순종합니다. 어떤 이유도 어떤 불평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습니다. 즉시 고향을 떠나 블레셋 땅으로 가서 삽니다. 타국에 가서 살아가는 게 쉽겠습니까? 게다가 칠 년입니다. 그런데 기가 막힌 사실은 칠 년이 지나 돌아와 보니 자신의 집과 밭이 다른 사람에게 다 넘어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다 차지해버렸습니다. 그녀는 이 일로 왕에게 자기 땅을 돌려달라고 호소하러 갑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있죠. 그 순간 왕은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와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왕이 묻죠. 엘리사가 어떤 놀라운 일들을 행했느냐? 그러자 게하시가 엘리사가 죽은 아이를 살렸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할 때 그때 마침 수넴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게하시가 수넴 여인을 보고 오 절 후반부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놀라운 타이밍이죠. 이것이 여러분 우연이겠습니까? 만약 이 이야기를 듣지 않고 수넴 여인 게하시 이야기 없이 혼자 와서 자신의 상황을 호소했다면 그게 쉽게 풀렸겠습니까? 이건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입니다. 완벽한 때, 이것을 카이로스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완벽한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갔던 그녀에게 놀라운 회복이 일어나게 됩니다. 묵묵히 칠 년의 흉년을 견뎠던 그 여인, 그 여인을 위한 하나님의 완벽한 순간, 완벽한 때 하나님이 이미 준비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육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 그 뭐 그 땅, 그 모든 재산을 말하는 거죠. 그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까지 다 돌려주라고 명령합니다. 우리는 지난 부흥회 때 일곱 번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라. 주님이 세우신 교회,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기적을 만든 기도, 성령을 받으라. 복이 오는 길, 하나님이 더하시는 사람. 받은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이 수넴 여인과 같은 일상의 흉년이 찾아와도 당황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받았던 그 은혜, 그 말씀을 붙잡고 묵묵히 순종하며 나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 가장 완벽한 때에, 하나님의 때에 바로 그 카이로스에 우리의 잃어버린 모든 것을 이자까지 쳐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기억하셔야 될 사실은 다른 부류에 있었던 사람이죠. 은혜를 잊고 세상과 타협했던 사람들, 그럴 때 모든 것이 무너짐을 보여줍니다. 팔 장, 팔 장 후반부는 너무나 전부 다 다른 이야기입니다. 아람 왕의 신하 하사엘이 나옵니다. 엘리사를 만나서 왕의 병에 대해서 묻죠. 엘리사는 그가 왕이 될 것도, 아, 왕이 낳을 것, 그리고 또한 하사엘이 그를 죽일 것, 왕이 될 것, 이 모든 것을 알려줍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합니다. 돌아가자마자 자기 욕심을 채우죠. 왕에게 젖은 이불을 덮어 죽이고 스스로 왕이 됩니다. 더 심각한 것은 남유다의 왕들입니다. 여호람과 아하시야, 그들은 다윗의 후손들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약속을 받은 가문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우리 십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십팔 절입니다. 그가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예, 악을 행하였는데 악을 행한 이유에 대하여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도 읽어봅니다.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아합 집의 사위가 되었음이로라.
네, 십팔 절 이십칠 절 두 말씀 공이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겠죠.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세상의 힘 곧 아합 가문을 의지하며 타협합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생각했겠죠. 그러면서 죄악의 길, 우상숭배의 길에 발을 들여놓습니다. 받은 은혜는 사라지고 다시 예전의 악한 습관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그 결과는 비참하죠. 그들은 악을 행했고 나라는 힘을 잃었으며 그들의 인생은 허무하게 끝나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부흥회 때 받은 은혜가 아무리 크다 하더라도 세상과 타협하는 순간 무너지고 맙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남들도 다 하잖아. 이런 아합의 길을 조심해야 됩니다. 수넴 여인은 말씀을 붙들고 칠 년을 버텼지만 유다 왕들은 은혜를 받고도 단 한순간의 타협으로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말씀 정리합시다. 우리는 뜨거운 은혜를 받고 이제 이틀째를 맞이했습니다. 오늘 우리 앞에는 다시 두 갈래의 길이 놓여져 있습니다. 수넴 여인처럼 삶의 흉년이 와도 받은 말씀과 은혜를 기억하고 끝까지 순종하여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할지, 아니면 유다 왕들처럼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고 세상의 방식과 타협하여 무너진, 무너지는 길을 갈지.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가 받은 그 뜨거운 은혜의 불씨가 꺼지지 않도록 오늘 그리고 앞으로 우리의 모든 날들 가운데 순종이라는 기름을 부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상의 흉년 속에서도 묵묵히 순종의 길을 걸어 마침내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카이로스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